뭔가를 이루지 않으면, 뭔가 성취하고 정상 규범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가치 없는 사람으로 쉽게 전락하고 미끄러지고, 저 사람이 한심하고 바보 같다, 되게 멍청하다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는 일 자체가 어떤 사람의 가치, 어떤 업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이 사회를 되게 삭막하게 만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책 먹는 버섯이입니다. 일만 구독자가 되기도 했고 예전부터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구독자 이벤트 이런 거를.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열어볼까 하는데요. 그 유튜브를 하면서 제일 많이 받았던 질문이 이 목걸이를 궁금해 해주셨는데 요게 지금 또 판매를 안 하고 있으니까 요렇게 만들어서 보내드리면 좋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요거 두 개도 직접 제가 만든 거거든요. 요렇게 생긴 목걸이인데 이렇게 비즈 형태의 목걸이와 요렇게 생긴 목걸이를 두 가지 종류를 만들어서 보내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 목걸이를 만들면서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생각들에 대해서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이렇게 재료는 되게 간단해요. 요 실 이렇게 두 가지 실이 있고요. 요렇게 비즈들, 요거는 이제 기본, 기본 비즈들, 이렇게 종류별로 작은 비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벤치도 필요하고요. 처음 만들 목걸이는 요렇게 생긴 목걸이입니다. 검정실의 목걸이에요. 짠! 음, 사실은 저는 제가 되게 가치 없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꽤 많이 하면서 살아왔거든요. 비관적인 그런 느낌에서의 넌 되게 가치 없어, 넌 가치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저를 막 학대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객관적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나라는 사람이 가치가 있나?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왜 그랬냐면 저는 가치는 이꼴 돈이다 라는 생각을 항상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럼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면 내가 돈을 버는 사람이 되면은 내가 좀 가치 있는 사람이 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애석하게도 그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그러니까 취업을 하지 못했죠. 못한 걸까? 안 한 걸까? 아무튼 <laughs> 취업을 하지 않는 삶을 선택하게 된 거예요. 여전히 저는 그래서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인가? 이 생각이 계속 물음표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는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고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든 하지 못하는 사람이든 노인이든 어린이든 장애가 있든 그러니까 모두가 그냥 가치가 있고 모두가 그냥 그 자체로 존중받아 마땅하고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데 고정관념이 씌어져 있는 가치 판단으로 세계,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건, 이거는 되게 오랫동안 내면화되어 있는 거라서 내가 스스로 의식한다고 하더라도 고쳐지거나 하지 않게 되는 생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관점은 굉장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아무튼 저는 읽고 쓰고 말하고 유튜브 영상 만들고 이런 일들을 제가 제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을 했잖아요. 결국 이거는 저의 일이 되었는데 일단 이게 일이 맞는가? 그리고 이 일은 좀 회사원들의 일과는 되게 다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일단 회사원들의 일을 보았을 때는 주기적으로 월급이 나온다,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뭔가 어딘가에 걸쳐있는 느낌이 아니라 결과처럼 느껴지는 거죠. 물론 뭐 회사 안에서 이직을 하고 할 수는 있겠지만 정착, 그리고 어떤 안정감을 <laughs> 딱 느낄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약간 어떤 중간지대? 내가 어딘가로 건너가기 위한 발판? 그 정도로 느껴지고 일이라고는 딱 느껴, 느껴주지 않고 사람들이, 저 스스로도 되게 그렇고, 그리고 무엇보다 일단 돈이 들어오지가 않죠, 주기적으로. 그리고 돈도 거의 <laughs> 못 벌고, 그리고 정확한 직업명이랄까? 그런 게 좀 애매모호한 거죠. 유튜버인가? 작가인가? 약간 난 뭐지? <laughs> 나의 직업을 뭐라고 부를 수 있을까? 그런 게 되게 애매모호한? 제 일에 대해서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좀 명료하게 더 소개를 해야만 제가 일을 한다, 그리고 직업인이다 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보통은 돈을 번다 라고 하면 일이라고 쉽게 인정이 돼요. 그리고 돈을 버는 일은 기본적으로 그냥 어떤 어느 정도의 가치를 안고 가는 거죠. 누군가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그닥 가치 있는 일을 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더라도 돈이 어쨌든 그 중요한 가치가 되어주기는 하잖아요. 왜냐면 내 삶의 기본 전제 조건이 되니까, 내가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아무튼 돈을 벌었으니까. 그래서 제가 과거에 회사를 다녔을 때는 당시에 마케팅 회사에서 일했는데 아이디어를 회의 시간에 공유하고 발표하고 이런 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한 삼, 사 일 정도 그 아이디어 파일을 만들고 제작하고 해도 그 아이디어가 실현이 되기까지는 되게 말도 안 되는 만큼의 행운과 능력치가 따라줘야지만 가능한 거였던 거예요. 어, 결국에 제 아이디어들은 항상 뭔가가 안 됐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전혀 낙심하지 않았거든요. 진심으로 아무렇지가 않은 거예요. 왜 그런가를 곰곰이 따져보면 아무튼 내가 아이디어를 만드는 짜는 일을 했고, 그리고 그 일로 내가 월급을 받았다. 그러면 된 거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대충 했다거나 일을 그냥 월급 루팡을 했다거나 이런 거 절대 아니거든요. 저 밤새도록 집에서 되게 열심히 아이디어 만들었고 아이디어 짰고 회의 시간 또 진짜 막 기도하면서 아, 이번 아이디어는 제발 칭찬받게 해주세요. 이건 맞아요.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망을 덜 할 수 있었던 건 내가 아무튼 돈을 벌었으니까 뭐 어때? 괜찮아. 이게 됐던 거예요. 아, 제가 지금 말하는 와중에 목걸이 하나 다 만들었거든요. 요렇게 비즈들이 이렇게 수놓아진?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무튼 그래서 돈이 아니라면 나는 일의 가치를 어디서 찾아야 하나? 더 나아가서 나의 가치라고 하는 건 어디서 찾아야 하나? 그런 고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일이 제 삶에서 차지하는 그 영향력이 너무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일의 가치와 나의 가치를 도저히 떼놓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즉 내가 하는 일이 되게 가치 있는 일이라는 의미이고, 그래야만 저는 저의, 저라는 사람의 가치를 저 스스로 좀 인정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의 일에서는 내가 하는 일의 가치를 돈에서도 찾을 수가 없고, 그러면 내 일의 가치는 나는 좀 어디서 찾아봐야 하나에 대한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직업을 사람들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느냐? 사회적인 규범의 시선에서 딱 봤을 때 저는 딱 세 가지 정도의 기준인 것 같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어른들이 말하는 딱 그 공부 열심히 해라, 그 성공한 사람 되라 라고 했을 때 그 성공한 사람들, 뭐 이를테면 의사나 뭐 변호사, 뭐 회계사 이런 사자 들어가는 직업들 있잖아요. 그런 직업들은 그냥 사회적으로 막 가치를 부여해 주는 것 같아. 막 너는 공부를 잘했던 사람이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니까, 많은 사람들을 구하니까 너는 되게 가치 있는 일을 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데, 뭐 소방관도 사람을 구하고 경찰도 사람을 구하는데 그런 직업들에 비해서 의사라는 직업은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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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치 있다고 여기는 사회 분위기가 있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되게 사회적으로 그냥 그 직업한테 준 프라이드라고 생각을 하고, 그 가치는 이미 사회가 주어줬기 때문에 이 직업인으로서 그 일을 한다는 것만으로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되게 쉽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두 번째로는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많이 번다는 그 기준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뭔가 사업을 한다거나 뭐 코인 같은 거, 막 비트코인 아니면 주식 이런 걸로 돈을 되게 많이 버는 사람, 아니 유튜버일 수도 있겠죠. 또 세 번째로는 제삼의 가치를 창출해내는 직업이라고 보는데, 뭐 예를 들면 예술이나 종교 관련한 직업들 있잖아요. 목사님이나 뭐 소설가, 음악가 이런 직업들은 영적이고 성적인 가치를 창출해낸다, 어떤 사회의 지식인으로서 대우를 해주는 거죠. 저는 사실 제 꿈은 그래서 이 제삼의 가치를 <laughs> 만들어내는 직업인이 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되게 막연하게 생각을 했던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남들이 인정해주는 가치를 가진 직업을 제 직업으로 선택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지금 와서는 들어요. 내가 왜 소설가가 되고 싶었을까를 떠올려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유튜버라는 직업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유튜버라는 직업은 되게 복불복이에요. 만약에 돈을 많이 벌면 아까 말했던 그 두 번째 가치에 부합하는 거잖아요. 돈을 많이 버니까. 근데 만약에 돈을 벌지 않는 <laughs> 유튜버다라고 한다면 그 사회적으로 쉽게 부여해주는 가치 있다의 그 가치가 부과될 수가 없는 거죠. 결국 다시 말해서 사회가 내 직업에게, 나에게 가치를 부여해줄 수가 없으니까 저는 이제 그냥 저 스스로 이 직업의 가치를 부여하고 저 스스로 저라는 사람에 대한 가치를 부여하지 않으면 저는 쉽게 가치 없는 <laughs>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내 일과 내 삶에 대해서 이렇게 확신이 없었구나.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직업의 종말이라고 하는 책이 있거든요. 이 책의 저자가 테일러 피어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인간의 핵심 동기가 돈과 자유와 의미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일단은 이 인간의 핵심 동기인 자유를 얻었어요. 내가 회사를 안 가고 나만의 어떤 삶을 꾸려나가고 있으니까 자유는 얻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그 의미, 즉 가치, 내 삶의 가치, 내 인생의 가치를 찾는 게 흔들리는 거죠. 그걸 찾는 게 너무 어려운 거죠. 뭐 직업이나 돈이나 그런 걸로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인간이라는 거 자체로 가치 있는 인간이라고 내가 애초에 생각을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사회 구성원들이 다 그렇게 생각했고 사회적으로도 그게 합당한 생각이라는 생각을 처음부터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너무 그 성과중심주의적이고 그렇다 보니까 뭔가를 이루지 않으면, 뭔가 성취하고 정상 규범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가치 없는 사람으로 쉽게 전락하고 미끄러지고 떨어지고. 그러니까 결국에 저는 제 일은 의미를 찾기 다른 어떤 일보다도 되게 쉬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쩌면 회사원보다도 더. 왜냐하면 작은 채널이긴 하지만 이 채널을 스스로 운영하고 있는 거고 이 채널 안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목소리를 내는 거고 내가 뭔가를 만들고 있다? 그것만으로 누군가는 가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도 저는 너무 오랫동안 학습되어 온 그 보수적인 생각들이 있으니까 회사에 취업하지 않고 이렇게 사는 삶은 뭔가 예비적인 삶? 완성되지 않은 삶이다. 그리고 나는 결국 어떤 곳으로 가야 한다. 뭐 내가 완전히 유명한 유튜버가 되거나 아니면은 뭐 회사에 가거나 어, 저를 계속 더 앞으로 나아가라 라고 닥달을 하고 있는 거죠. 되게 나쁜 사고방식이라고 저는 지금은 생각이 드네요. 얘기를 하면 할수록. 제가 요즘에 보고 있는 드라마가 티비엔에서 하는 졸업이라고 하는 드라마를 보고 있거든요. 대치동에 있는 학원 선생님들을 배경으로 쓴 드라마거든요. 주인공은 정려원 배우인데 이미 대치동에서 굉장히 핫하고 유명한 학원 강사님이에요.
근데 이 일 화에서 무슨 일이 있냐면 이 사람이 국어 선생님인데 정려원 쌤이 학교 시험에서 반어법과 역설법에 대한 문제가 나왔어요. 이 문장에서 이 부분은 반어법일까요? 역설법일까요? 약간 이런 문제였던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반어법이고 어떻게 보면 역설법인데 사실은 문제가 약간 오해의 소지도 있고 잘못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학원 선생님이 직접 학교에 찾아갑니다. 맨 처음에는 부모님인 줄 알고 되게 막 알뜰하게 살뜰하게 대해요, 부모님을. 그리고 막 항의에 대응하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던 선생님이 이 사람이 정려원이 학, 학원 선생님이라는 걸 알게 되고 나서 비판하거든요. 근데 그 장면에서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직업에 대해서 깎아내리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그러니까 공교육 시스템에서는 사교육이 입시 시스템 자체를 더 힘들게 만들고 입시 경쟁을 초래하는 이 사회의 악이고, 그러면서 돈은 또 많이 버는 이 사회, 이 사회의 악이라고 생각을 하는 반면에 이제 사교육 시스템 안에서는 이 학, 학원 선, 학교 선생님들이 날 갖고 생기부라는 것을 쥐고 아이들을 흔들 수 있는 되게 보수적인 집단, 그리고 더불어서 이 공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학교, 대학도 못 보내는데 그냥 깔려있는 시스템 같은 건데 이건 되게 의미 없는 거 아니야? 공교육이라고 하는 게? 그 중학교 학교 선생님들, 중고등학교 학교 선생님들이 이 드라마의 이 장면에 대해서 되게 문제 제기를 하고 되게 공교육 왜곡의 시선이 많이 들어가 있는 장면이다라고 하면서 되게 비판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냥 그 모든 것은 다 차치하고 이 장면을 봤을 때 느낀 건 사람들이 되게 서로가 서로의 어떤 삶의 상태? 그리고 직업 같은 걸 머릿속으로든 아니면 현실로 <laughs> 말로 발화하든 깎아내리고 그러면서 어떻게든 자기 가치를 채우려고 하는구나. 자기 직업의 가치든 자기라는 사람의 가치든. 이 드라마 말고도 제가 최근에 또 하나의 영상물 하나를 봤는데 웹드라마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 사회 풍조적인 분위기를 띈 웹드라마였는데 어떤 사람이 회사를 그만두고 자기만의 어떤 사업을 하겠다라고 결심하고 막 스마트 스토어를 한다거나 어, 유튜브를 한다거나 지금 저처럼, 그리고 자기 삶에 대해서 보여주는데 막 구독자는 없고 조회수도 잘 안 나오고 막 이러면서 고군분투하는, 근데 막 이제 막상 되게 게으르게 살아가는 한 사람의 삶을 보여주는 웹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한심하다, 저 사람이 되게 한심하다라는 댓글들이 많았거든요. 회사에 착실하게 다니는 사람들, 그리고 그렇게 회사 바깥에서 회사를 나와서 용감하게 나와서 자기만의 어떤 걸 하려고 한 사람들은 사실 둘 다 그냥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일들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누구는 이래서 가치가 없고 나는 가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양극화를 딱 하면서 그 양극단 안에 각자의 삶을 놓으면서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존중하고 자기 삶에 대해서도 존중을 하고 다른 사람의 업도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왜 안 될까? 나조차도, 나도 되게 노력하는데, 나도 머릿속으로는 아는데 왜 나라는 사람의 이 업 자체를 가치 있다고 여기지 못하는가?
그런 거에 대한 문제의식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 이렇게 제 업을 정했거든요. 그냥 스스로 노력을 해보려고 해요. 그냥 내가 이 이야기를 전한 일이라고 하는 이 일이, 이 업이 너무 중요해. 나한테도 중요하고 가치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가치 있을 거야. 그렇게 정해두고 그냥 스스로를 좀 믿어주려고요. 이게 나의 멋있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은 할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는 나 스스로 이런 노력을 한다고 해도 사회적으로 되게 많이 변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냥 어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저 사람이 한심하고 바보 같다, 되게 멍청하다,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는 일 자체가 어떤 사람의 가치, 어떤 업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이 사회를 되게 삭막하게 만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누구든 바보 같고 멍청하고 한심해가 아니라 예쁘게 좀 존중하면서 멋지다고 박수쳐주면서 그렇게 바라볼 수는 없는 건지, 물론 막 도덕적으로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을 <laughs> 얘기하는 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시겠죠? 다른 시선에서 뭔가 정상 규범 안에서의 시선으로 보지 않고 좀 다르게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리고 저는 점점 돈과 나라는 사람의 가치는 연결되는 게 아니야 라는 생각을 배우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만드는 거를 되게 잘 못하거든요. 손 써서 만드는 거를. 근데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선물 주는 거를 좋아해서, 뜨개질을 제가 한창 열심히 했을 때는 키링을 많이 만들어서 가끔 친구들 만나면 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키링을 친구들한테 주면은 친구들이 진짜 행복해하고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저는 친구들이 그렇게 행복해 해줬을 때 되게 되게 뿌듯했거든요. 되게 행복하고 성취감을 느꼈어요, 저도. 근데 이 행복과 성취감은 내가 돈을 벌었을 때의 그 성취감과는 또 되게 다른 종류의 것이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훨씬 더 귀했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제 안에서 또 다른 성취감의 통로가 열린 거고, 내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는 방식이 꼭 돈이 아니구나라는 것도 알게 되고, 그냥 사람들한테 행복을 준다는 사람이라는 것만큼 가치 있는 일은 또 없는데, 그것은 내가 돈을 번다고 해서 올 수 있는 또 기쁨은 아니고 성취감도 아니구나 라는 걸 어, 깨닫게 된 거예요. 돈과 어떤 가치를, 나라는 인간의 가치를 연결하는 게 한순간에 막 쉽게 해결이 되고 하는 건 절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이런 걸 배울 수가 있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목걸이를 만드는 것도 같은 맥락인데, 내일 만나게 될 분한테도 하나 선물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이 목걸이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목걸이 덕분에 저라는 사람의 가치가 플러스 일 된다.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들한테 기쁨과 행복감을 주면은 그럼 나라는 사람도 가치 있는 사람처럼 느껴져요. 어, 꼭 돈을 버는 일이 아니더라도 내가 가치 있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느껴지는 순간들과 그 일들, 행위들을 점점 늘려가고 그 범위를 넓혀가는 일이 요즘은 되게 더 중요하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돼요. 저도 그래서 그런 내가 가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일을 더 많이 찾고 싶고요. 무엇보다도 저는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너무 좋은 말씀들, 좋은 댓글들 남겨주면 제 가치가 또 플러스 일 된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 영상을 일단 끄고 계속 목걸이를 이어서 만들어 보겠고요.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그냥, 그냥 유튜브 댓글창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거든요. 짧아도 좋고 뭐 어째도 다 좋으니까요. 그냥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댓글만 남기시지 마시고요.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걸어 놓을 건데 링크를 타고 구글폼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거기에 몇 가지 답변을 적어주세요. 주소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이런 개인정보들이 포함되는 답변인데 이게 있어야만 제가 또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어서, 그치만 저는 이걸로 뭔가 사적 이익을 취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모두 선물 보내면 파기할 거니까 걱정 마시고 구글폼에 이렇게 답글을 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laughs> 제 책인데 요렇게 생긴 제 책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아직 만 명밖에 안 되는 채널이기 때문에 아마 이벤트 당첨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거든요. 세 분에서 다섯 분 정도께 어, 이 목걸이와 제 책 선물을 꼭 드리고 싶어요. 많은 참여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많은 댓글과 좋아요, 구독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Did you see my face on the moon last night? A recognition of faith that draws blood from a singular bite. What do you see when you look into my eyes? Do you see colors and patterns that intertwine softly like a sunrise? Woke up again in the southern hemisphere.